처음부터 다시 합시다.
제발 제발 베껴줘 이거죠.
자, 요걸 통해서 우리 뭘 알 수 있다고? 로그 x가
답을 알 수 있죠. 로그 x
일하고 이 사이인 거 알지?
네.
그래서 로그 x를 어떻게 잡아놨어요?
일 점 엑스 엑스 엑스
점 엑스엑스라고 쓰면 안 되지 이제.
일 엑스.
일 더하기 알파인데 알파는 어디 사이? 영하고 일 사이 소수 영 점 얼마 얼마니까
네.
네.
이게 소수라는 소리야.
네.
자, 그럼 얘네 둘 써보면 로그의 루트 x는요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알파지.
네.
네.
그 다음 로그의
제곱 x제곱은 이 더하기 이 알파.
제곱은 이 이의 이 알파.
그럼 빼기 해보세요 했으니까 차가 어떻게 돼요? 빼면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의 x a 알파.
그럼 묶으면
이분의 삼 더 일 더하기 알파.
일 더하기 알파.
그래서 일 더하기 알파는 무슨 모양이어야 돼?
분수 뭐야?
분자는
이.
정수 모양.
얘를 날려야 되잖아, 분자에서.
예.
그래서 이의
배수.
분수 배수.
배수 삼의 배수가 돼야 돼.
삼의 배수. 약수.
삼의 약수지.
약수. 예.
근데 밑에가 일이면
예.
그러니까 조합을 몇 개 해봐야 되잖아. 자, 일분의 이래.
네.
그럼 넘어가면 알파가 일 되지.
예.
네.
그러니까 안 되죠.
예.
이거 안 되네. 그러니까 삼분의 이를 해보자. 인데 넘어가면 어떻게 돼? 알파는 삼분의 이 빼기 일 되지.
오, 삼. 네.
음수 되지, 음수.
네.
네.
그래서 얘도 안 되네.
안 돼요.
그럼 이제 그 다음 뭐 할까?
일.
일분의는 다 안 된다며.
아니, 삼분의 삼. 삼분의 사.
삼분의 사 해보자. 그럼 알파는 삼분의 사 빼기 일이니까 삼분의 일 되죠.
이분의 일. 예.
네.
그러니까 로그 x가 뭐가 나온 거야?
삼분의 일.
로그의 x는 로그의 x는
삼분의 일? 일 점.
일 점이 아니라 이제 일
일 플러스 알파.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해서 삼분의 사가 된 거죠.
삼분의 사.
아, 삼분의 사 말고 삼분의 육, 육.